자, var variable입니다. 변수를 선언하겠다. 변수의 이름은 num입니다. 자, 이 안에다가 10이라는 값을 저장해라, 이런 의미가 돼요. 자, 이렇게 선언과 할당을 동시에 하는 것을 초기화라고 얘기를 해요. 현재 그러면 num이라는 변수에는 10이라는 값이 저장이 되어 있고요. 자, 다시 var num이라고 했는데, 자, 요거는 이제 위에 있는 내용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거를 두 개로 쪼개면 일단 선언을 하고 그 다음에 num은 10 할당을 하라. 자, 원래는 이렇게 두 개로 써야 되지만, 자, 이것 대신에 위에 있는 걸로 대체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두 줄 쓰니까 힘드니까. 그리고 나서 document.write. 자, document는 문서를 얘기합니다. 문서에다가 write 써라. 자, 쓸 내용은 현재 num에 저장된 값은 그대로 써내려갑니다. 그리고 다시 document.write 한 다음에 괄호 안에, 자, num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위에 있는 변수예요. 문자 그대로 출력해야 될 내용이라면 묶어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면 그냥 변수의 명을 써주면 됩니다. 그럼 당연히 여기에서는 10이라는 값을 불러와서 여기에다 10을 쓰겠죠. 다음 document.write입니다 라고 했기 때문에, 자, 문서에 출력되는 내용은 현재 num에 저장된 값은 10입니다 라는 텍스트가 출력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결과가 되겠죠?